불편 없이 살면 굳이 개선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저 사람 익상견갑이에요. 익상견갑이고 팔을 들지 못해. 근데 자기는 불편한 게 전혀 없어. 근데 그 사람을 갖다가 앉아놓고 날개뼈 운동을 계속 시키고 회전근개 운동을 계속 시켜가지고 정상 가동 범위를 회복하는 몸을 만들어 놓은 그게 이제 의미가 없다는 거죠. 내 일상생활에 맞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으면 재활의 영역이 아니라는 거죠. 처음에는 신체에서는 통각이 일어나지만 나 마음에서는 통증이 일어나고 통증이 일어나는 걸 넘어가잖아요. 그럼 의식 수준으로 일어나면 이제 고통이 되는데요. 고통이라는 건요, 통증이나 통각이 없어도 내 머릿속에 계속 머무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활을 할 때 이분이 이거를 느끼고 있다. 그럼 재활할 수 있어 없어요? 못해. 어디로 가야 돼? 병원으로 가야 돼. 통증의 감소와 건강의 회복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재활의 정의를 먼저 내려야 돼요. 재활을. 오늘 그 예전에는 움직임이 개선되는 거를 재활의 정의로 이제 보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신체 능력의 회복, 그 다음에 안 되던 동작이었으면 안 되던 동작이 되는 일, 이런 거를 이제 재활의 정의로 봤었는데, 최근 들어서 재활의 정의를 조금 다르게 내리는 경향이 생겨요. 그게 뭐냐면 재활의 정향이 몸이 불편하도, 몸이나 신체가 불편하더라도 이게 제가 불편한 거를 못 느끼잖아요. 불편한 걸 인지하지 못하고 있어요. 내가 마음에서 불편이 없어. 그러면 이 상태를 재활이 된 상태로 이제 보는 거예요. 불편한 게 전혀 없는 상태라고 하면 기능적인 개선이 일어나야 되지 않는 게 맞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신체 능력이 그러면 정상이야. 근데 내가 불편해. 그럼 이거는 재활의 대상입니까? 아닙니까? 이 재활의 대상인 거죠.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재활을 하고 말고 있는 결, 결정을 어디서 했냐면 신체 중심으로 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 신체에서 뭘 중심으로 하고 있어요? 이게 정신과 의식을 중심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몸이 불편하지 않다고 느끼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내가 팔이 한쪽이 없어도, 그 다음에 다리가 한쪽이 없어도 그 재활의 대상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불편 없이, 없이 살고 있단 말이에요. 불편 없이 살면 굳이 개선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저 사람 익상견갑이에요. 익상견갑이고 팔을 들지 못해. 근데 자기는 불편한 게 전혀 없어. 근데 그 사람을 갖다가 앉아놓고 날개뼈 운동을 계속 시키고 회전근개 운동을 계속 시켜가지고 정상 가동 범위를 회복하는 몸을 만들어 놓은 그게 이제 의미가 없다는 거죠. 내 일상생활에 맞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으면 그 재활의 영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어떻게 되냐면, 예전에는 재활의 대상은 재활이 일어나는 거를 신체 중심으로 이해했는데 이걸 이제 마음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신체 능력의 개선이 별로 의미가 없다. 재활이라는 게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내가 불편하지 않, 불편하지 않는, 않다고 느끼면 그게 재활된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마음에서 일어나는 게 재활이라고 하면 이게 신체에서는 뭐가 일어납니까? 통각이 일어나죠. 그래서 마음에서는 뭐가 일어나죠? 여기서는 통증이 일어나죠. 그래서 통증이 마음에서 일어난다고 이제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중에 이게 통증이 계속 강화되고 심화되고 더 발전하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어요? 고통이 될 수 있죠. 고통은 어디서 일어납니까? 의식에서 일어나죠.
의식에서는요, 이 통각이 없어도 고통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신체에서는 통각이 일어나지만 나 마음에서는 통증이 일어나고, 통증이 일어나는 걸 넘어가잖아요. 그럼 의식 수준으로 일어나면 이제 고통이 되는데요. 고통이라는 건요, 통증이나 통각이 없어도 내 머릿속에 계속 머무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활을 할 때 여기 오시, 오시잖아요. 회원님도 만났을 때 이분이 이거를 느끼고 있다. 그럼 재활할 수 있어 없어요? 못해. 어디로 가야 돼? 병원으로 가야 돼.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이거를 느끼고 있다. 그럼 뭐야? 재활 대, 재활의 대상으로 보는 거죠. 자, 이거를 느끼고 있으면 굳이 건들 필요 있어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대화를 했었을 때 저 사람이 느끼는 종류에 있는 고통이 어느 종류에 있는 영역에 있는 것인지를 봐야 되는데, 신체에서 일어나는지 마음에서 일어나는지 의식에서 일어나는지를 보고 결정하는 게 좋아요. 저는 저도 여기에 가 있어요. 그래서 굳이 재활을 할 필요가 없다고 느끼는 부분에 있으면 항상 물어보는 게 불편합니까를 물어봐요. 불편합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게 완전히 오케이가 됐어. 이게 완전히 해결됐는데, 이게 해결됐는데 통증만 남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운동을 해야 될 게 아니라 뭘 해야 돼요? 인지 능력을 개선시켜야 되는 거예요. 인지 능력을, 그래서 인지 능력 개선이라는 부분이 어떤 식으로 가-, 돼야 되냐면, 내가 느끼고 있는 감각을 어색하게 느끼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내가 가-, 내가 느끼고 있는 감각을 익숙하게 느끼는 것으로 바, 바꾸는 부분이 이제 재활이 된 거야. 제-, 그래서 가만히 이제 놓고 보면은, 아, 아픕니다. 어디가 아파요? 얘기를 해봤는데 여기가 안 들어가 있어. 신체 능력이 나쁜 게 하나도 없어. 잘못된 부분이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초점을 맞춰야 된다? 어색한 부분을 익숙하게 만들어내는데 의식을 초점을 둬야 된다. 그렇게 안내를 합니다. 그러면 머릿속에 대, 대충 내 재활의 어, 영역이 어느 정도 생기지 않아요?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고치겠다. 자, 이제 그러면 이 신체에서 일어나는 통증이나 신체에서 느끼는 통각, 이런 부분을 이제 좀 정의를 해볼 수가 있는데, 이제 유튜브를 계속 하, 하다 보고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오시는 제 강의를 오프라인에서 들으시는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이제 대부분 다 알아요. 그러면 통증의 개선은 어떻게 해요? 아, 통증이 아니지. 통각의 개선. 이거 어떻게 합니까? 그럼 뭐 맨날 얘기하는 거죠. 호흡하고 그 다음에 정상 패턴, 근육 사용. 그러면 여기 밑에 있다는 이거는 이제 우리가 해야 될 목표고, 대상은 어디겠습니까? 이거는 호흡에 관한 호흡 근육, 근육. 그 다음에 얘는 뭐죠? 자세 유지 근육. 그 다음에 방법은 뭐가 있죠? 호흡 근육에 있는 얘네들을 그 임-, 저 뭐야, 개선시키려면 어떻게 하죠? 복압 유지 능력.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는 얘기 안 하지만 저랑 맨날 같이 하시는 분들은 알고 있는 게 뭐죠? 호흡근 트레이닝. 호흡근 트레이닝은 들숨 있고 날숨 있고. 그 다음에 자세 유지 근육에 있는 걸 성장시키려면 어떻게 돼요? 길항작용을 인지한 상태에서 움직임이 발생돼야 돼. 이렇게 되면 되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움직임은 뭐가 있죠? 사지말단에 있으니까 팔 들고 내리고 다리 들고 내리고, 이게 이렇게 하면 끝, 끝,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정리가 다 되죠. 이거 똑같이 계속 얘기해서 이제 알겠죠?